광주 도심 한복판에서 외국인들이 집단 난투극을 벌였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 이태원 참사 다음 날 새벽에 일어난 일입니다. 공국진 기자입니다.
이태원 참사 다음 날 새벽, 광주의 한 술집에서 외국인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갑자기 뒤엉켜 격렬하게 몸싸움을 벌이는가 싶더니 곳곳에서 주먹이 날아듭니다. 바닥에 쓰러진 외국인 남성에게 올라타 주먹과 발길질을 하고 싸움을 말리던 남성에게도 주먹을 휘두릅니다. 패싸움을 벌인 이들은 우즈베키스탄 국적 고려인과 러시아인 등 십여 명입니다.
갤러리 갈 때 여기서 같이 술을 마시다가 뭔가 이유로 서로 시비가 돼서 음. 밖에 나와서 아마 다툼이 있었던 걸 보입니다.
외국인들의 집단 난투극은 십 분 정도 이어졌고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을 땐 모두 달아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패싸움 모습이 담긴 영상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돼 삽시간에 퍼졌습니다. 당시 이들에게 폭행을 당한 미국인이 지난 사 일 경찰에 고소장을 접수하면서 사건이 알려졌습니다. 술집에 취객들이 몰리는 주말이면 주민들은 늘 불안합니다.
저번 주에도 한번 또 싸움, 싸움 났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그 그 그
사람이 많이 모인 날은 자주 싸워요.
이제 음 그니까.
불안하죠, 당연히. 큰일이 날까 봐.
경찰은 이들이 범죄 조직과 관련된 것은 아닌 것으로 보고 도주로 씨씨티비를 확보해 용의자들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채널A 뉴스 공진입니다.